네, 우리 그린케미칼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오월 이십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을 지나고 있고요. 자, 우선 우리 그 그린케미칼 주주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이 종목 지금 무조건 홀딩입니다. 자, 매도하실 생각조차 하지 마시고요. 못해도 지금 주가보다 두 배에서 세 배까지는 날아갈 수 있는 차트다라는 거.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거고 앞으로 주가 방향성 어떻게 흘러갈지 차근차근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왜 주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냐. 자, 차트를 쭉 늘려보시게 되면은요. 자, 오천육백오십 원 최저가를 다이렉트로 찍었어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저점을 조금씩 조금씩 높여가는 과정 속에서 이 고가 라인들을 박스권으로서 지금 현재 형성을 하고 물량들을 바닥에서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차트입니다. 자, 이런 종목의 차트들을 보고 우리는 세력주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현재 시가총액이 이천억인데 유통비율이 삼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실상 현재 이 종목이 움직여지는 실질적인 유통대금은 오백억도 안 되는 종목이다. 자, 그런데 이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가 발생했다라는 말은 뭐겠습니까? 자, 누군가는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매집 주체들의 물량의 수치를 보니까는 자, 이날 자, 이천십사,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천사백억이 터졌고요. 자, 그리고 삼월 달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금액이 생각보다 대금이 엄청 많이 터졌어요. 천삼백억. 그리고 천오백억. 자, 유통대금의 두 배에서 세 배 되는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이 저점 구간에서 주가를 상승시키고 그리고 누군가가 물량을 다 받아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양봉으로서 거래량이 완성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주가 밀렸다가 다시 반등시키면서 물량 받아먹고 밀고. 자, 이런 작업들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떤 특정적인 매집의 주체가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 매집의 주체들이 엄청나게 대거 매집을 해서 주가를 띄우면은 여기 앞전에 있었던 물려 있었던 사람들의 물량들이 나와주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예를 들어서 과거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물려 있어. 자, 근데 한 보유한 지가 일 년에서 육 개월쯤 되는데 최근 들어서 주가가 이십, 삼십 퍼센트 물려있던 게 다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 자, 그러면은 욕심 부려가지고 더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보통은 본전 심리를 찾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비중을 일반적으로는 줄여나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렇게 급등을 나, 급등이 나왔을 때 물량이, 어, 앞전에 물렸던 사람들 물량이 나오는데 이 물량들을 누군가가 계속 먹어줬기 때문에 이 많은 대금과 이 많은 장대 양봉들이 발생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시가총액 대비 유통, 유통대금 대비해서 두세 배 물량들을 흡수한다라는 것은 이 앞전에 형성됐었던 고가 라인 돌파함과 동시에 다시, 어, 주가는 직전 고점 부근까지 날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 시점으로서는 이 장대 양봉이 형성되고 있는, 자, 이 그린케미칼의 장대 양봉이 형성되고 있는 중간값 약 팔천 원 부근까지 내려온다. 예를 들어서.
자, 이거 뭐다? 그냥 무조건 담아야 된다. 무조건 쓸어 담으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린케미칼 주주 여러분들, 평균 단가 좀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못해도 내가 구천오백 원 만원대 이상에서 매도한다라는 생각으로서 홀딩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내가 추가 매수 타점을 잡는다. 자, 그러면은 저는 솔직히 팔천삼백 원부터 팔천 원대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매수할 수 있는 자리고, 팔천 원 밑으로 떨어진다. 그때는 그냥 무조건 쓸어 담아야 된다. 세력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바닥에서 물량 매집하고 있는데 얘네들도 결국에는 수익 만들어내기 위해서 평단 낮추고 최소 못해도 팔천 원 부근대까지 평균 단가를 맞춘 다음에 주가 띄울 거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신지 되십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린케미칼 슈팅 나와줄 수 있는 시점과 세력들이 물량을 조금 덜고 나갈 수 있는 그런 패턴들에 대한 부분들 제가 다 알고 있으니까 실시간 소통, 그러니까 실시간 대응 정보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현재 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오육입니다. 공일공 팔이오육에 팔이사삼 번호로 자, 그린케미칼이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실시간 대응 소통방을 제가 입장 링크 드리고, 만약에 하나 어, 지금 현재 주가가 조금 올라가는 패턴인 것 같다. 자, 그러면은 가까운 저항대 부근 구체적인 목표가도 제가 잡아서 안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린케미칼에 대한 도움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일공 팔이오육에 팔이사삼 번호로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린케미칼이라고요. 자, 그리고 우리 그린케미칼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유월 달에 자, 지금부터 준비하면 못해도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후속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정말 초저평가 핵심 우량주를 제가 한 종목 준비했어요. 자, 이 종목 한 종목만 알고 있으면은 우리가 수익 내는데 전혀 큰 어려움이 없다라는 말씀 전달드리면서 지금부터 이어지는 내용들 한 이 분 정도 되는 시간 꼭 집중하셔가지고 역대급 초대박 종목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